네, 경상북도가 내년도 예산안 규모를 당초 예산안보다 십일 점 사 퍼센트 늘어난 구조 육천삼백오십오억 원으로 편성하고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저출산 극복, 일자리 창출, 관광산업 활성화 등 민선 칠 기 주요 핵심 시책의 예산을 중점적으로 반영했습니다. 분야별로 보면 일자리 늘어나는 행복 경북 만들기 분야에 총 육백팔십이억 원, 저출생 극복과 아이 행복한 경북 만들기 분야에 총 오천팔백이십일억 원, 관광명소 경북 만들기 분야에 오천오백구십사억 원, 그리고 신혼부부 보금자리 전세보증금 이자 지원 이십칠억 원 등입니다. 어, 대구시가 십일 일 디지비 유페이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교통카드 장기 미사용 충전 선수금을 대구시민사회복지에 활용하는 상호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날 협약으로 대구도시철도공사와 디지비 유페이가 보유한 장기 미사용 충전금 팔십억 팔천만 원 가운데 오십사억 이천만 원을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지정 기탁하기로 했습니다. 지정 기탁된 기부금 전액은 대구시 사회서비스원으로 지원돼 대구 시민의 복지를 위해 활용될 예정입니다. 아, 대구시는 지난 이천십칠 년 교통카드 장기 미사용 충전선수금과 충전선수금 이자를 공익법인을 통해 사회에 환원할 것을 결정했습니다. 제이십사 회 농업인의 날 기념행사가 십일 일 경북도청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행사에서는 경북 딸기 재배 신기술 도입과 기술 전파에 노력해온 경주의 권영덕 씨와 국내 표고재배 기술 발전에 기여한 삼 대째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성주의 김진석 씨가 올해의 농업명장에 각각 선정됐습니다. 또 지역 농업과 농어촌 발전에 공헌한 우수 농업인들에게 주는 농업인 대상에는 식량 생산 부문의 상주 윤기홍 씨, 농어촌 공동체 활성화 부문 고령 김병환 씨 등 열한 명이 수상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는 우리나라 토종씨앗 전시 나눔 행사와 더불어 도내에서 재배되고 있는 우수쌀도 전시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대구시와 구군, 개인택시 운송사업조합이 합동으로 개인택시 일제 점검을 시행합니다. 차량 끝번호가 홀수인 개인택시 오천사십이 대를 대상으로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삼 일간 삼성 라이온즈파크, 성서 오 차 산업단지, 금호강 둔치 세 곳에서 점검됩니다.
점검은 택시 운전 자격 증명 개시, 여객자동차 운수사업법상 준수사항의 위반 여부와 각종 부착물 여부, 등화장치와 안전벨트 작동 여부 등 다섯 가지 사항이며 위반 사항에 대해서는 재점검과 과태료가 주어집니다. 대구시설공단은 대학 수학능력시험일 당일 교통약자 수험생들에게 나드리콜 무료 운행을 지원합니다. 나드리콜 회원으로 등록된 수험생들은 사전 신청을 통해 이용할 수 있고 차량 지원을 희망하는 수험생들은 십이일 오후 여섯 시까지 나드리콜 센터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대구 콘서트 하우스는 내년 상반기 공연장 정기대관 신청을 접수받습니다. 정기대관 대상 기간은 내년 일월부터 유월까지이며 대관 장소는 대공연장과 소공연장 두 곳입니다. 신청 기간은 이달 이십일일까지이고 접수는 대구 콘서트 하우스 관리과를 방문하시거나 우편을 통해 가능합니다.